저는 국민들한테 칭찬받는 게 내 낙이에요. 저는 정말 그때가 제일 기뻐요.
어. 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야.
네, 나는 성남시장 할 때 제일 행복했던 이유가 정말 뭔가를 조금씩 성과를 내면 막 국민들이 좋아하세요. 아, 이 시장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막 이렇게.
아, 그럼 너무 행복하시구나.
원래는 다 공직자가 지나가면 손가락으로 뒤에서 아, 저 저놈 지나간다 이런단 말이에요.
네. 네.
수근수근수근하고. 근데 저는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보세요. 막 이렇게. 근데 이게 얼마나 행복해요.
아, 이 주, 중요한 포인트야.
사, 사람이 살면서 느끼는 행복감이라고 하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른데, 아, 누구 막 괴롭혀가지고 막 그가 굴복할 때 즐거운 사람, 나 누구한테서 막, 막 뺏어서 나 혼자 막 가질 때 즐거운 사람도 있고, 막 재산을 많이 만들면 권력이 크면 즐거운 사람도 있는데, 저는 다른 사람들이 저로 인해서 행복할 때가 제일 더 행복하단 말이에요.
네. 음. 네. 네. 음.
음. 근데
제가 해야 될 일이 산더미고, 제 손에 예를 들면 대통령직을 맡기면 제 손에 오천이백만 명의 운명이 달려 있는데
음 많잖아요.
네.
목숨이 달려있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을 거고요.
그렇습니다.
사업의 성패가 달린 사람,
음.
네.
인생과 미래가 달린 사람, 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운명을 내 손, 내 손에 이렇게 들고 있게 되는데,
맞습니다. 아유, 너무 무거워.
어 무거워.
그 귀한 시간, 한 시간이 오천만 시간의 가치가 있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저는 시장할 때도 시장이 한 시간에 백만, 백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면서 공무원들하고 계속 그 얘기를 했는데, 이 오천만 시간의 가치가 있는 그 시간을 그 보복하는 데 쓰면 낭비고 칭찬받을 기회가 줄어들고, 그리고 누군가를 더 고통스럽게 해서 내가 뭘 행복하겠어요.
음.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나도 생각했던 것처럼 지옥을 만들어서 내가 그 지옥 안에 들어가서 고통을 겪느니 다 풀어주고 내가 행복한 길을 찾아가야지.
아. 어. 네.
네.
과거는 기억 속에 있는 그냥 지나간 일일 뿐이에요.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아. 네.
앞으로 다가오는 일은 현실이에요. 그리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운명이 달려있고, 그 즐겁게 살아야지.
음.
남은 인생이 얼만데.
아이.